친밀한 리플리 삼십팔 회 잘 보셨나요? 차기범이 정원이의 상황을 알게 되고 한혜라와 윤비서의 이십오 년 전 그 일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차기범이 세훈에게 말하려는 순간 정원이가 등장하는 장면까지 여러모로 기억에 남는 장면이 많은 삼십팔 회였습니다. 주요 장면 살펴보고 삼십구 회 예고 분석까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일단 결국 차기범이 정원이가 영채 행세를 하며 진세훈과 결혼하고 한혜라의 며느리가 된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한 번 더 거짓말로 꼬을 줄 알았는데 이 부분은 금방 드러났네요. 정원이의 가짜 놀이를 차기범에게 들킨 거죠. 그런데 이번 화에서 가장 주목할 장면은 한혜라와 윤비서의 대화입니다. 한혜라는 윤비서에게 수아를 빨리 데려오고 싶다는 뜻을 전하는데 윤비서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죠. 아직도 생각 안 나? 이십오 년 전 언니가 지시한이라고 해요. 한혜라는 자신이 지시한 일을 생각 안 나는 척까지 했나 봅니다. 윤비서는 당시 대표님이셨던 진 회장님께 가려면 어쩔 수 없다고라고 하는데 한혜라는 그 일은 윤비서가 만든 상상이라고 부인합니다. 이 지시한 일이 무엇일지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한혜라는 차기범에게 원망을 쏟아낼 때도 왜 나를 찾아서 수아랑 헤어지게 했냐고 하잖아요. 그런데 한혜라 역시 진태석에게 가기 위해 음모를 꾸민 일이 있었다는 것이 이번에 밝혀진 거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줍니다. 저는 두 가지 사건을 생각하는데요. 하나는 한혜라가 진태석에게 가는 길에 벌어진 교통사고이고 하나는 진세훈 친모 낙상사고입니다. 먼저 교통사고를 보면요. 진태석에게 가는 길에 큰 교통사고가 나서 한혜라는 꼼짝없이 병원 신세를 지며 진태석의 옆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혼하기 전이었던 진태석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시간을 벌려는 자작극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혜라가 일부러 민정이에게 지시해서 사고를 낸 거 아니냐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이 지시사항이라고 하기엔 민정비서가 크게 고민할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어, 피해자가 한혜라니까요. 그러면 남은 하나는 진세훈 친모 낙상사고예요. 이 사고는 이혼 후에 있던 일이거든요. 낙상사고를 당했을 때만 해도 정신이 있었는데 그 후 점점 안 좋아졌다고 세훈이 정원이에게 말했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이 모두 한혜라의 지시사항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회차에서 차정원도 공난숙도 진세훈에게 진태석의 범행일지도 모른다고 두 가지 일을 얘기했거든요. 수아 아버지 차기범에게 살인 누명을 씌운 것과 진세훈의 생모가 의문의 사고로 코마에 빠진 것을요. 진세훈은 이 두 일을 파헤치다가 하나는 아버지의 소행이지만 어머니 사고는 한혜라가 벌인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진세훈이 알게 되는 진실의 범위가 점점 넓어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이 정말 긴장감 있더라고요. 차기범이 진세훈을 만나러 가는데요. 차기범이 드디어 진세훈에게 정원이의 정체를 밝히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원이 아버님 오셨어요 라고 등장한 정원이에 의해서 진실을 말하진 못할 것 같네요. 정원이가 딱 그 타이밍에 나타난 거예요. 이 장면이 왜 중요하냐면은 차기범이 진세훈에게 정원이의 정체를 밝히면 모든 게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었는데 정원이가 그걸 막은 거거든요.
이제 삼십구 회 예고편을 보니 한혜라의 위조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정원이는 한혜라 앞에서 속내를 숨기고 한혜라를 위로합니다. 건양가를 흔들려는 심보라고 하면서요. 익명글이 다 거짓이라고 생각하냐는 한혜라의 물음에도 어, 전폭적인 신뢰를 보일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영채가 한 말이 정말 소름이었어요. 이 정도 위조해야 건양 부회장에 어울리지 않아요 라고 하잖아요. 그 말 들을 때 한혜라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지는 거 보세요. 영채의 이 말은 위로가 아니라 비꼬는 걸로 들리잖아요. 공난숙은 영채를 통해서 위조 폭로를 한 배우를 정원이로 만들려고 꾸미는데요. 그런데 정원이가 마상기 기자도 다시 만나고 한혜라에게도 그렇게 말한 걸 보면 쉽게 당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폭로의 배후가 있었던 곳으로 나오는 건양과 근처에 정원이만 있었던 게 아니라 가짜 소환놀이 하려고 온 영채도 있었으니까요. 정원이와 공난숙 사이의 심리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죠. 제가 이 예고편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장면이 한혜라 표정 변화였어요. 정원이에게는 믿음을 보이다가 영채의 말에는 경계하는 그 순간이요. 한혜라가 누구를 더 의심하게 될지가 삼십구 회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화도 기대가 됩니다. 저는 친밀한 리플리 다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은 이십오 년 전 한혜라가 윤비서에게 지시한 일이 교통사고인지, 진세훈 친모 낙상사고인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사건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